영어를 앞에서부터 한 단어씩 읽는 색다른 방법. 이번 시간에는 help에 대한 단상입니다. I help her use it 이라는 문구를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help, 내가 돕는 것인 her, 그녀를 use, 저는 동사의 원형을 우리가 그 명령문에서처럼 원형이 나올 때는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도록 it, 그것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돕는 것인 그녀를 사용하도록 그것을, 내가 그녀가 그걸 사용하도록 돕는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I help, help라는 동사가 이제 특이하게도 to부정사 같은 게 아닌 원형, 동사의 원형을 이렇게 use 같은 동사의 원형을 쓴다. 목적어 뒤에 또 그녀에 대해서 어떤 설명해주는 말로서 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뭔가 생략이라던가 이런 것 되기 전에 원래 모습으로 좀 더 이제 길게 풀어 쓴 모습으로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이거의 위에 써 있는 말입니다. 원래는 she uses it, 이거에서부터 출발한 게 her use it입니다. 그래서 앞에 that she uses it 하게 되면 I help 뒤에 이걸 붙일 수가 있고 that 생략, she는 help의 목적어로 들어가서 her, 그리고 uses란 동사는 use로 이렇게 동사의 원형으로 들어가고 it은 그대로 use의 목적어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help라는 동사가 우리가 동사 원형을 목적어 뒤에 써서 설명해 줄 수 있다, 쓸 수 있다. 그리고 또 to 부정사도 쓸 수 있다는 걸 이제 많이 나옵니다. 예, 많은 책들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I help, 이번에는 이제 문장의 두 번째 to 부정사를 쓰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help her to use it 하게 되면 내가 돕는 것인 그녀를 to use 나왔습니다. 그래서 to 부정사인데 to는 전치사던 부정사에 쓰이던 향하여 뭐뭇을 뭐 이렇게 쓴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돕는 것인 그녀를 향하여 사용하는 것을, 그것을 인데 이게 조금 아직 힘드시다면, 이게 좀 이해하기 좀 불편하다면 조금 더 풀어서 다시 한번 향하여라는 말을 뒤에 한번 다시 써주는 거죠. 그래서 to use 하게 되면 향하여, 사용하는 것을 향하여, 그것을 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직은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이 제가 이게 쓰는 이런 문구들을 다시 우리나라 그 국어의 그 형식대로 순서대로 쓰게 되면 내가 그녀를 돕는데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향해서 그녀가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향해서 돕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돕는 것인 그녀를 향하여, 뭘 향하냐? 사용하는 것을 향하여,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향하여 돕는다는 거죠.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러면 ing형은 쓸 수 없느냐? 동사의 원형도 쓸 수 있고 to부정사도 쓸 수 있는데 이렇게 use 동사의 ing형은 쓸 수 없느냐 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우기로는 쓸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쓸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요? 좀 지금까지와는 다른 경우에 앞뒤 문맥에 따라서 using이라는 ing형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I help her using it 하게 되면, 그런데 앞에와 구조는 이게 원형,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어쨌든 그 동사의 그 느낌을 가지고 쓰는데 굉장히 using도 using it 비슷할 것 같은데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이 using의 주체는 her가 아닙니다. 앞에 나온 use나 to use의 주체, 그러니까 사용하는 것의 주체는 her, 그녀입니다. 그녀가 사용하는 것이고 그녀가 향하여 사용하는 것인데 이 using은 그녀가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누가 사용하는 것이냐? 여기 내가 돕는다 그랬죠? I help죠? 내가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 써놨는데 원래 문장은 using it 쓰기 전에 뭐가 막 이렇게 지금 생략이 돼 있는 건데 생략되기 전에 문장은 as I use it입니다. 이를테면요. 그러면 일단 요 다 길게 풀어 쓴 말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쉽게 우리말 평소에 이제 해석하는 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I help her, 내가 그녀를 돕는 건데요. 뭐냐면 as I use it, 내가 그것을 사용하여, 사용함으로써, 네, 내가 그걸 사용해서 그녀를 돕는 거예요. 그런데 as I use it을, 자, 여기서 as 접속사 as 생략, 그리고 I는 앞에 나온 말이니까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 그리고 use는 우리가 이때는 어떻게 쓰이냐면 분사 문구가 되는 겁니다. In, 분사 ing형 문구가 돼서 using it 쓴 거예요. 그러면 뭐냐면 그것을 사용하여 그녀를 돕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이제 생략된 문구 말씀드리면 I help her using it인데 좀 더 명확하게 정확하게 하자면 her 뒤에 컴마 이렇게 붙여주면 더 정확하게 되겠죠. 내가 그녀를 돕는다.
컴마 using it, 그것을 사용하여, 보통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저는 이제 앞에서부터 쭉 읽는 식으로 읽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내가 돕는 것인 그녀를 using은 ing형이니까 이게 동명사든 분사든 뭐뭐함으로 이제 일단 하는데, 그러니까 사용함, 그것을 사용함인데 뒤에 이제 조사를 뭘 붙일 거냐면 그때그때 앞뒤 문맥이라던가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이게 지금처럼 분사 구문이라면 우리가 접속사 as까지는 여기가 as가 꼭 as가 붙는 건 아니에요. 다른 이제 앞뒤 문맥의 상황에 따라서 접속사 as가 붙을 수도 있고 다른 접속사가 붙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런 느낌, as라던가 뭐 다른 접속사들의 느낌이란 게 대개는 어떤 약간 부사 구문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using, 사용함인데 거기다 뒤에 사용함인을 붙이지 않고 사용함에나 사용함으로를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하냐면 I help her, 내가 그녀를 돕는 것인 using it, 그것을 사용함으로, 사용함에 주로 이렇게 붙여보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사용함으로가 해석이 잘 돼요. 그러면 그게 맞겠구나 이렇게 추측해서 쓰는 거죠. 앞뒤 그래서 딱 이 문장 한 문장 가지고는 사실은 어려운 거고 어떤 긴 문장에서 앞뒤 문맥에 따라서 살펴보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시 한번 해보면 I help her using it 하게 되면 내가 돕는 것인 그녀를 사용함으로 그것을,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help라는 동사가 뒤에 목적어 쓰고 그리고 그 목적어가 뭔가 하는 동작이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써주고 싶을 때 주로는 to가 생략된 원형을 쓴다 라는 거 이거 많이 알려진 거고요. 그리고 to 부정사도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뭐뭐 하려는 거, 뭐뭘 하기 위한 거를 뭐뭐 하려고 하는 것을 돕는다. 그래서 to 부정사 쓸 수 있다는 거는 많이 알려져 있는데 ing형도 이렇게 때에 따라서는 쓸 수 있다는 거는 아마 가르쳐 주거나 이렇게 알려주는 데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때 주의할 거는 위에 써있는 use나 to use는 다 같은 형태. 제가 위에 써놓은 she uses it에서 생략 생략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문구는 의미가 똑같아요. 그런데 세 번째 using을 쓴 거는 전혀 의미가 다르죠. 예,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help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바를 말씀드렸습니다.